안녕하세요. 키토한입입니다. 배달피자 드실 때 항상 죄책감 느끼셨다고요? 당뇨라서 다이어트 중이라서 피자는 못 드신다고요? 오늘은 죄책감 없이 맛있는 피자 만들어 볼게요. 매주 건강한 키토 요리 소개시켜드려요. 구독 꾹! 제일 먼저 모짜렐라 치즈 220g, 코코넛 가루 24g, 베이킹 파우더 1티, 소금 약간 넣어줄게요. 마늘가루 4분의 1티, 다음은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파마산 치즈 15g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계란 2개. 당황하지 마세요. 계란 1개 더, 반죽 끝이에요. 이젠 허이허이 섞어줄게요. 종이 호일을 접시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반죽을 올려볼까요? 모짜렐라 치즈는 수분감이 좀 있어서 반죽에 조금 되직해야 해요. 가급적 얇게 펴주세요. 도우 완성이네요. 잘 익은 것 같아요. 바삭한 식감 좋아하시면 뒤집어서 한 5분 정도 더 해주셔도 돼요. 이젠 토핑 가볼까요? 피자 토핑은 페퍼로니, 버섯, 불고기, 감자, 고구마 등등 많지만 제가 선택한 건 베이컨이에요. 오븐에 구울 거라 약간만 익혀주세요. 탄 거 같은데. 다음 선수는 새우입니다. 렌지에 30초만 해동하고 구워주세요. 다음은 방울토마토 10개 정도 준비해주세요.
헌츠 페이스트 발라줄게요. 동네 피자 가게에서 바르길래 저도 쭉 따라서 하고 있네요. 또 나타난 모짜렐라 치즈. 두세 점 뿌려주세요. 빈 곳은 채워주세요. 토핑 가볼까요? 새우, 방울토마토, 베이컨 올려줄게요. 180도 10분, 5분 다녀올게요.
재미없어? 해봐.
이제 막 식단을 시작하시는 분들 막막하고 어렵게만 느껴지시죠? 제가 직접 모은 건강한 키토 정보와 식단 팁을 일주일 2번 정도 보내드리려고 해요.
원장님 피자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하단 구글폼 작성 부탁드려요. 그리고 제가 만든 건강한 키토한입 그래놀라를 매달 10분께 추첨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곧 잘하시게 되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만든 키토 피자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한입 챙겨드릴게요. 또 만나요.
오, 치즈.
손 왼쪽으로, 왼쪽으로.